대길년의 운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이 다 그래요. 직장이라든지 관직이라든지 이런 곳에 이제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, 용띠나 개띠분들이 전부 다 상승의 기운을 같이 갖고 가는 그런 기운들입니다. 재운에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에 신중을 기해라. 9월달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겠고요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성당 복대감 인사드립니다. 이번 시간은요, 우리 이제 개띠분들 44세 임술생부터 우리 80세 병술생까지 올 을사년 9월에 운세가 어떠할까 또 한번 찾아뵙는 시간을 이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제 개띠분들이 보통 통계를 보면은 시청률이 많이 좋아요. 그래서 우리 개띠분들 항상 감사드리겠고요. 많이 여러분들과 소통되는 부분이 있다 한다면은 좋아요, 구독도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 영원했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좀 잘 봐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44세 임술생분들 올해 이제 공망이에요. 그래서 이 9월달이 이제 재운에 들어와 있습니다. 재운이라는 거는 이제 뭐 금전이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 재운이 이제 관재 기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. 관재 소송, 또 이제 직장을 잃는다든지 변동이 난다든지 이런 부분도 다 그 관재운에 좀 들어옵니다. 특히나 어디 이동을 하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계획이 있으시다면 방향을 좀 잘 보셔야 될 듯 하고요. 올해 이제 그 특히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 재운이. 그래서 이별의 기운을 좀 겪을 수 있다. 9월 달에. 그런 기운이 8월 달부터 사실은 들어와 있는 그 운이에요. 그래서 8, 9월 달이 그런 이제 운에 들어와 있다. 그러나 올해 이제 총 을사년 해운으로는 대길년의 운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이 다 그래요. 용띠분들하고 개띠분들이 올해 다 대길년에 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직장이라든지 관직이라든지 이런 곳에 이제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, 용띠나 개띠분들이 전부 다 상승의 기운을 같이 갖고 가는 그런 기운들입니다. 44세 임술생분들 재운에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에 신중을 기해라. 9월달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겠고요. 56세 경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반짝반짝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노래방이라든지 술집, 유흥가 이런 데를 기웃거리다 보면은 본인들한테 어떤 좀 좋지 못한 인연과 연결이 될 수도 있겠고요. 그 인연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쪽으로 전환점이 아니라 나쁜 쪽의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운들이 좀 들어있다. 성형도 불길합니다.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간에 56세 경술분들은 올 하반기 9, 10월 달 또 11월 달까지는 성형 같은 거, 얼굴에 칼을 대거나 피를 보거나 또 수술수도 별로 안 좋아요.
성과가 별로 좋지 않고 수술 경과도 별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좋지 못할 그런 기운이 있다. 만약에 뭐 좀 고쳐야 할 부분이 있고 수술해야 할 부분이 있다 한다면은 11월 달을 넘겨서 하는 게 좋을 듯하다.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50세 경술생분들 올해도 마찬가지로 대길년에 들어와 있죠. 그래서 좋은 일은 많이 생길 수 있는 운이고, 작년까지 좀 힘들었던 부분들이 올해는 조금 이렇게 좀 막고 가고 더 덮어가고 이런 이제 기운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올해만 잘 보내신다면은 내년 57에 이제 성주운에 대운에 좋은 경사를 많이 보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68세 무술생분들 올해 좀 놀랄 수가 있습니다. 그 놀람이 쉬운 예로 좀 사기꾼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놀람이 있어요. 24세 무술생분들 자체가 언변이 좋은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내 위에 이제 고수들이 나타나는 그런 수준이에요. 그래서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원래 음주가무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무술생분들이 성격이 활발하고 똑똑하고 박식하고 아주 버릴 게 없으신 분들이에요, 사실은. 또 그런데 이제 그 반면에 올해만큼은 이제 본인들 9월 달에 또 10월 달에 여러분들 그 뛰는 놈이 나는 놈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조금 사람을 좀 조심하는 게 좋겠다. 그러지 않고서는 분명히 놀랄 수준이 좀 생긴다. 손재볼 일이 좀 생긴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80세 병술생분들, 올해 이제 재운에 들어와 있는데요. 좀 사고수가 불길합니다. 그래서 거리 홍액수가 좀 드는 수준이고요. 밤길을 특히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80세 병술생분들은 만약에 집 앞이 찻길이 바로 이렇게 마주하고 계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등잔밑이 어둡다고 집 앞에서의 항상 좀 조심하시는 그런 분이 좀 좋을 듯 합니다. 멀리서의 사고수는 없어요. 그러나 가까운 쪽에서의 사고수가 분명히 비칩니다. 현관문 쪽에 특히 현관문 앞쪽 뒤쪽으로다가 사고수가 비치기 때문에 내 집 앞에 만약에 찻길이 바로 나 있는 분들이라 한다면은 우리 병술생분들 집 앞에 항상 유념해 나가셔서 특히 밤길에는 외출을 좀 삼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9월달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이렇게 이제 44세 임술생부터 80세 병술까지 좀 풀어봤는데요. 올해는 뭐 9월달 이렇게 좋다는 말씀을 많이 못 드렸습니다. 그러나 이제 안 좋은 일이 있고 나면은 또 좋은 일이 또 생기죠. 그러니까 9월달을 잘 유념하셨다가 9월달을 잘 넘기신다 한다면 10월달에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거라 봅니다. 여러분들 현명하게 9월달 잘 보내시고요. 건강이 첫째니까 건강 유념하시고 풍요로운 9월 되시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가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